7번 고객님.
안녕하세요.
1966번 고객님. 1968번 고객님.
저 오늘 이거 필터 써봤어요. 지금 필터 쓴 거라 좀 약간 기괴하지 않아요?
1969번 고객님. 1970번 고객님. 1970번 고객님.
안녕하세요.
1761번 고객님.
다들 밥 먹었어요? 이게 저 지금 영화 보러 왔거든요.
1967번 고객님.
다들 밥 먹었어요?
1968번 고객님. 1951번 고객님.
필터 안 쓴 거 너무 적나라할 것 같아서 그거를 저 오늘 라이언킹 보러 왔어요.
1972번 고객님.
저는 파스타랑 그 무슨 우삼겹 덮밥?
1701번 고객님.
그거 먹었는데 배가 터질 것 같아요. 다들 뭐하고 있나 해가지고 한번 켜봤어요. 앞머리 있는 거를 좀 탈출해 보려고 넘기려다가 실패해가지고 몇 가닥은 나와 있는.
1971번 고객님.
저 민영님 웃을 때 잇몸 안 보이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저 잇몸 엄청 많이 보이는데? 저 진짜 잇몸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저도 작게 웃으려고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1972번 고객님.
주일이 있어요. 근데 라이브 한다고 하니까 부끄러워가지고.
1973번 고객님.
언니 유튜브 시작 꿀팁 있나요?
1972번 고객님.
제가 봤을 때 유튜브는 이게 막 내가 조금 더 준비하고 막 편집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올려야지 하면은 못 올리는 것 같아요. 그냥 날 것 그대로여도 일단 올리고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조금씩 좀 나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1973번 고객님. 1975번 고객님.
립? 립 이거 발랐어요. 이거. AOU 보디밤.
1976번 고객님.
치크는 갑자기 정보 공유? 치크는 이거 발랐어요. 하밍. 하밍 라이팅. 03번 라이팅. 이거 발랐어요.
1973번 고객님,
렌즈는 <laughs> 갑자기 정보 공유? 오늘 렌즈는 오렌즈 리얼링 그레이 꼈어요. 옛날보다 조금 라방이 는 것 같지 않아요? 아, 팔에 노란 팔찌 이거 영화 티켓 그 시사회 무슨 그거여가지고 이거를 주시더라고요. 주일이 퇴근하고 보네요.
1973번 고객님,
라방 진짜 오랜만이다. 그냥 한번 켜본 거라 뭐 딱히 할 건 없지만
1974번 고객님, 1974번 고객님,
저 지금 용산 CGV예요. 오늘 옷입니다. 뭐야? 아. <laughs> 저 환현 스핀오프 안 나가요. 요거 LCDC에서 샀어요. 돈으로? 유튜브 오늘 안 찍고 있었는데 찍어야 될까 봐요.
1977번 고객님, 1977번 고객님, 1979번 고객님,
주인님한테 민영님 유튜브에서 나온 하금태 안경 정보 좀 물어봐 주실 수 있나요? 혹시 하금태 안경이 무엇일까?
봐야 돼. 찾아봐야 돼.
그거 찾아봐야 된다고 해서 제가 알려주면은 올려둘게요.
1979번 고객님, 1977번 고객님.
근데 다들 퇴근하면 혹시 운동 가요? 저는 저녁에 운동 가기가 너무 싫어가지고 맨날 미루다가 새벽 12시, 1시 막 이때 가거든요? 근데 이 시간에 운동 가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주오빠 옆에 있는데 라방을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영화관 간식. <laughs> 유튜브 자주 올려주세요. 너무 웃겨서 맨날 기다려요. 저 근데 되게 감성 브이로그인 줄 알았는데 다들 웃겨서 본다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영화 보고 뭐 해요? 아직 계획이 없어서 뭐 할지 추천. 감성 이미 포기한 거 아니었어요? 포기했는데 약간 미련이 아직 남은 상태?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치크? 치크. 요거 썼어요. 하민. 언니 혹시 교정기 꼈어요? 저 교정기 하고 있어요. 설측 교정. 근데 한 4년, 5년 된 것 같은데 끝날 듯 안 끝날 듯 이래가지고 내일?
1982번 고객님.
별거. 저 라방 이제 한 3분 뒤면 끌까 생각 중이에요. 요거 상의는 LCDC에서 샀어요. <laughs> 아니 언니 라이브로 살아 숨쉬는 거 처음 봐서 너무 신기하다. 저도 라이브 자주 안 해가지고 부끄러운데 <laughs> 오늘은 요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
1982번 고객님.
그거 맨날 따라해요, 주오빠가.
저 근데 살이 좀 빠지긴 했어요, 진짜. 최근에 계속 쪄있다가 조금 빠져가지고. 착장 하의까지 한번 보여줄까요?
1984번 고객님.
이렇게. 아, 오늘 코트 입고 와가지고 괜찮아요.
1983번 고객님.
렌즈 알고 싶어요? 렌즈는 오렌지 리얼림 그레이인데 지금 이게 필터거든요. 그래서 제 실제 눈보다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지 않아요. 근데 제가 립을 바꿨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이거 진짜 두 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두 개의 조합이 저는 마음에 들어요. 엔디얼 클리어 코랄이랑 그리고 AOU 립이거든요.
1980번 고객님. 1980번 고객님.
이제 한 44분에 끌게요, 진짜로.
1985번 고객님.
뭔가 민망해가지고. 민영님 인모드 해보셨어요? 저 인모드? 인모드? 인모드는 안 해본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센 걸 해본 것 같은데, 저는. 언니 앞으로 헤어 계획 있어요? 저 머리 길고 싶은데 그래서 길고 있거든요.
1980번 고객님. 1985번 고객님.
근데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냥 이 정도로 하지 않을까. 오늘 머리는 차홍하르도 머리는 차홍하르도 도산점 주란쌤한테 잘라요. 레이어드, 완전 레이어드 심해요, 저. 아, 완전까지는 아닌가? 이렇게. 엄청 장난 아니에요. 교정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저 일단 옛날에 약간 토끼 이빨이었고, 그리고 살짝 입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입을 넣고자 했는데 저는 발치는 안 했어요. 발치하면 인상이 많이 바뀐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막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한 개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제 1분 남았구나. 44분에 간다고 했죠? 교정 근데 왜 이렇게 오래 해요? <laughs> 왜냐면 사실 제가 환연 그 촬영 들어갈 때쯤에 교정이 끝날 시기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그 마지막에 이렇게 밤에 하고 자는 그거를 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서 그 숙소에서 끼기가 뭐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꼈거든요. 그리고 이제 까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고 이래가지고 이게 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1989번 고객님,
제가 완전 필터예요. 완전 필터 이렇게 안 생겼어요. <laughs> 이제 앞으로도 라방 자주 해볼게요.
1988번 고객님, 1989번 고객님.
다들 저녁 맛있게 먹고 안녕히 계세요. 인사 한번 해줄래?